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현재 미국증시 선물지수가 상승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연준의 피복 기대감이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보시면 호주 중앙은행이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을 했습니다. 기존의 예상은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이었는데 처음으로 호주가 긴축의 속도를 늦추기 시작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재 십 년물 국채금리가 같이 하락을 하면서 지금 현재 연준의 피복 기대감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같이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도 지난주만 하더라도 거의 사 퍼센트대까지 접근을 하였는데 지금 현재 사 퍼센트 선에서 영 점 오 퍼센트가 빠진 삼 점 오팔 퍼센트포인트까지 내려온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만큼 현재 나스닥 지수, S&P500, 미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급격하게 떨어졌다가 오를 때는 이렇게 급격하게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현재 선물지수 기준으로 나스닥은 일 점 구이 퍼센트, S&P500은 일 점 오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선물지수와 같이 뭐, 어, 지금 현재, 어, 선물지수와 같이 유가도 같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달러 인덱스는 하락하는 모습, 전반적으로, 어, 지표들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에프오엠씨 위원들의 발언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이번 주에도 이제 십여 명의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각 위원들마다의 약간의 차이가 있겠지만 몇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인플레이션이다인데 지난 구월 회의에서 나타난 연준 위원들의 확고한 신념은 고용과 경제 성장이 둔화되더라도 인플레이션을 진정시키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연준 정책의 최우선 순위는 물가 안정이며 약간의 비용과 고통이 따르는 것을 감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제한적 수준의 금리 인상인데, 아, 그러기 위해서는 고통스럽더라도 제한적 수준까지 금리 인상을 단행을 해야 됩니다. 현재 삼 점 이오 퍼센트인 금리를 올 연말까지 사 점 사 퍼센트 올리겠다라고 밝혔으며 이미 시장은 사 퍼센트 이상의 기준금리에 대해서 가격 반영을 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이제 단어인데 시장이 이미 사 점 사 퍼센트 이상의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도 가격 반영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일단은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간 떨어졌던 것이 이런 상황들을 반영을 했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연부, 연준의 피봇 기대감, 즉 현재 연준이 에, 증시가 상승하는 조건 중 가장 최우선이 되는 조건 중 하나, 하나인 연준의 태세 전환입니다. 아, 연준의 Fed의 피봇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당장 기대는 힘들겠지만 그럼에도 연준의 정책 전환 시점을 예상해 본다면 의미 있는 수준의 인플레이션 하락과 실질금리 플러스에 도달한 이후 한동안 그 수준이 유지된다면 시장은 Fed 피봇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아직은 이제 인플레이션 하락 본격적으로 진행되지 않았고 실질 금리가 플러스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지만 아, 여전히 베어마켓 랠리 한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현재 Fed의 피봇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어제 오늘 지금 현재 상황에서 올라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올해 아, 삼 개월 정도 남아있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삼 개월 후가 더 기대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제 제가 영상에서 하나 다룬 것이 있습니다. 크레딧 스위스 관련해서 미국 금, 증시 금융위기 발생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다뤘었습니다. 현재 발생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보면은 삼성증권 이제, 아, 레포트에 따르면 너무 우려가 과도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아, 은행들의, 에, 지금 현재 재무 건전성은 여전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으며, 첫 번째로는 이유를 높은 자본 비율로 꼽았습니다. 현재 분명 이제 리먼 사태와 아, 지금 현재 크레딧 스위스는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며 가장 큰 부분이 이 자본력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여 년간 은행들은 낮은 한 자릿수에 불과했던, 어, 이 비율을 보통주 자본 비율을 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위험자산 축소, 주주 환원 축소 등의 노력을 기울였고, 그 결과 제이피모건을 비롯한 대형 은행들은 앞으로 경기 상황이 악화되어도 과거와 달리 은행이 자본을 활용해서 우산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은행의 이제 자본이, 자본 비율이 굉장히 좋고, 어, 지금 현재, 어, 파산 위험도 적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최고 수준의 유동성 비율입니다. 금융, 금융사들에 있어서 자본 비율만큼 중요한 지표는 유동성입니다. 대표적으로 엘씨알, 에, 이 지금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이라고 지표를 사용하는데, 향후 일 개월간 순현금 유출액에 비해 얼마나 고유동성 자산을 확보하고 있는지를 비율로 나타낸 것입니다. 자금 인출 사태 등이 발생하더라도 은행이 당국의 지원 없이 삼십 일간 자체로 견딜 수 있는 여력을 확보하도록 한 것인데, 크레딧 스위스 같은 경우는 엘씨알 이 비율이 백구십일 퍼센트로 최소 요구 기준 백 퍼센트보다는 크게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한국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엘씨알 기준을 팔십오 퍼센트로 낮춘 뒤 지난 유월부터 단계별로 정상화 진행 중인 가운데 올해 일 분기 기준 사 대 은행 평균 엘씨알이 구십삼 점 사 퍼센트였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국의 은행들보다 이 크레딧 스위스가 두 배 이상 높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레버리지 파이낸스 규모는 감내 가능한 수준이며 우려가 큰 부분은 지난번 아, 아케고스 사태에서 볼 수 있듯 레버리지 파이낸스 부분입니다. 현재 리먼 사태를 촉발한 원인이 과도한 파생상품 투자와 이로 인한 자본 훼손에 있었던 만큼 우려가 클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현재 실제로 이 규모가 백이억 달러에서 오십구억 달러로 크게 감소를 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감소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시면, 어, 금융위기 발생 가능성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지만, 어, 그만큼 확률이 낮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우려는 과도하다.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를 봤을 때는 현재 삼성증권에서도 우려는 과도하다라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단은 연준의 기-, 페드의 피봇 기대감, 그리고 호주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영 점 오 퍼센트 인상 예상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을 함으로써 이제 십 년물 국채금리가 내려가고 현재 선물지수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일단 베어마켓 랠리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에서 여전히 보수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지금 현재, 어, 현금 비중 없으신 분들은 현금을 늘릴 수 있는 찬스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시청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